내일 오후부터 강한 찬바람, 다음 주 영하권 강추위 예고. 주말인 오늘 토요일은 완연한 늦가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평온함도 길게 가지 않을 전망입니다. 내일 일요일 오후부터는 북쪽에서 몰려오는 강한 찬 공기의 영향으로 날씨가 급변하겠고, 다음 주 초에는 올가을 들어 가장 강력한 한파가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이번 추위는 북쪽 대륙에서 확장하는 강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시작됩니다. 내일 오후부터 북서풍이 세차게 불면서 전국적으로 기온이 가파르게 떨어지고 월요일 아침에는 서울의 기온이 3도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일부 중부 내륙은 영하권으로 내려가며 본격적인 초겨울의 시작을 알릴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강원 산지 지역은 기온이 급강하하면서 올가을 첫 한파특보가 발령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체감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5도 이상 낮게 느껴질 것으로 보이며 월요일 한낮에도 전국 대부분 지역이 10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옷차림을 한층 더 두텁게 준비해야 할 시기입니다. 화요일 아침은 이번 추위의 절정이 되겠습니다. 서울은 1도, 경기 북부와 강원 일부 지역은 영하권으로 떨어지며 평년보다 7, 8도가량 낮은 이례적인 한기가 찾아오겠습니다. 내륙 지역에서는 서리가 내리고 남부 산간에서는 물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농작물 피해가 우려되므로 보온 덮개나 비닐하우스 점검이 필요합니다. 이번 한파는 수요일을 기점으로 서서히 누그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은 주 중반부터 한반도 상공의 찬 공기가 물러나며 평년 수준의 기온을 회복하겠지만 낮과 밤의 일교차가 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갑작스러운 기온 하강으로 인해 난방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며 노약자와 어린이, 야외 근로자들은 체온 유지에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도관 동파나 차량 배터리 방전 등의 생활 불편도 예상되는 만큼 사전 점검이 중요합니다. 이번 주말은 사실상 가을의 마지막 주말이 될 전망입니다. 오늘까지는 한낮의 햇살 아래 산책이나 단풍놀이를 즐기기에 좋은 날씨지만 내일 오후부터는 찬바람이 강해지며 급격히 추워집니다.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에 대비해 따뜻한 겉옷을 챙기시고 월요일 아침 출근길엔 한겨울 수준의 추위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특히 이번 한파는 단순히 찬바람이 부는 날씨 수준이 아니라 계절의 경계선을 확실히 바꿔놓을 정도로 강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추위가 지나면 전국적으로 단풍이 빠르게 떨어지고 겨울 초입의 기온 패턴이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번에 내려오는 찬 공기는 시베리아에서 형성된 강한 고기압이 한반도까지 남하하면서 발생합니다. 북서풍을 타고 유입되는 이 한기가 밤사이 공기를 빠르게 식히며 대도시를 포함한 내륙 곳곳에 올가을 첫 서리와 얼음이 관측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강원 산간 지역은 아침 기온이 영하 7도 안팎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가을철 추위치고는 매우 이례적인 수준으로 체감온도는 바람의 세기에 따라 영하 5도 이하로 떨어질 수 있다며 출근길엔 모자와 장갑 등 방한용품을 착용해 체온 유지를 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은 월요일부터 찬바람이 거세지고 화요일까지는 하루 종일 두 자릿수 이하의 낮은 기온이 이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도 예외가 아닙니다. 광주와 대구는 아침 2, 3도, 부산은 6도까지 떨어지며 전국이 한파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이 같은 추위는 수요일 이후 점차 누그러지겠지만 이후에도 평년보다 낮은 기온이 이어지며 일시적인 가을 반짝 추위가 여러 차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온 변화가 잦은 만큼 호흡기 질환과 감기, 천식, 알러지 비염 등 계절성 질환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기상청은 밤사이 대기 정체로 인해 미세먼지 농도는 다소 낮을 것으로 보이지만 차가운 바람이 불면서 대기가 건조해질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화재 위험도 함께 높아질 수 있어 야외 불씨 사용이나 산불 예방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한편 이번 주 중반 이후에는 찬 공기가 물러나면서 다시금 청명한 하늘이 드러나겠고 낮 기온도 15도 안팎으로 회복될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하지만 밤에는 여전히 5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많아 큰 일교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짧은 가을의 끝자락에서 찾아온 첫 강추위는 겨울의 문턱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 따뜻한 햇살 아래 마지막 가을 정취를 느껴보되 내일 오후부터 시작될 찬바람과 월요일 아침의 영하권 추위에 대비해 옷차림과 건강관리, 난방 준비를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주말 전국 흐린 하늘, 월요일 아침 다시 영하권 추위 기승. 주말인 오늘 토요일은 전국적으로 구름이 많고 오후부터는 하늘빛이 점차 흐려지겠습니다. 완연한 가을의 끝자락에서 일시적으로 온화함이 이어지지만 주말이 지나면 다시 차가운 공기가 남하하면서 한층 더 강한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현재 기온은 서울 13.2도, 청주 15.1도로 다소 선선한 편입니다. 중부지방은 낮에도 대부분 20도를 밑돌겠고 남부지방은 21에서 23도 안팎까지 오르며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하지만 주말이 끝나갈 무렵부터 날씨 흐름이 급격히 바뀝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경북 남부 동해안과 제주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으며 그 밖에 경북 내륙 지역에도 오후 한때 약한 비가 지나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5mm 미만으로 많진 않지만 최근 동해안을 중심으로 잦은 비가 이어지면서 지반이 많이 약해져 있습니다. 산사태나 낙석, 침수 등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점차 구름이 걷히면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지만 대신 찬 공기가 본격적으로 유입되면서 체감 온도가 빠르게 떨어지겠습니다. 오후부터는 인천과 경기 서해안, 충남 서해안 지역에 비가 오락가락 내리고 수도권과 충남 내륙에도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찬 공기가 몰려오는 내일 밤부터는 다시 기온이 큰 폭으로 하락하겠습니다. 월요일 아침에는 서울 3도, 화요일엔 1도까지 떨어지며 일부 내륙은 영하권으로 내려갈 전망입니다. 이때 중부 내륙 곳곳에서는 서리가 내리고 강원 산간 지역은 올가을 첫 한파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번 추위는 질춤 심한 침관 강하게 찾아올 것입니다. 일교차가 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고 농작물 피해 예방을 위해 서리 대비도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주말과 다음 주 초 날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특히 월요일 출근길에는 올가을 들어 가장 찬바람이 불며 본격적인 초겨울 기온이 감돌겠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은 아침 체감온도가 영하권에 머물겠고 강원 내륙과 산간 지역은 영하 5도 안팎까지 떨어질 전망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도로가 살얼음으로 미끄러울 수 있어 교통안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11도, 대전 13도, 광주 15도, 부산 17도로 예년보다 3에서 5도 낮겠습니다. 찬바람이 불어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낮게 느껴지겠고 곳곳에서 쌀쌀함이 이어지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수요일까지 이어지다가 목요일부터는 서서히 평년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후에도 기온의 등락이 심해 가을과 겨울이 교차하는 날씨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예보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갑작스러운 기온 하강으로 난방 사용량이 늘고 건조한 공기와 찬바람이 겹치면서 호흡기 질환이나 감기 환자가 급증할 수 있다며 건강관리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농가에서는 서리 피해 예방을 위해 비닐하우스 보온장치를 점검하고 수도관 동파 방지도 미리 대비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제주와 남해안 지역은 월요일 오전까지 약한 비가 이어지다 그치겠으며 이후 북서쪽에서 들어오는 찬 공기와 맞물리며 구름이 일시적으로 많겠습니다. 하지만 화요일 오후부터는 전국이 다시 맑은 하늘을 되찾을 전망입니다. 짧은 가을이 저물고 차가운 공기가 문턱을 넘는 시기입니다. 이번 주말엔 따뜻한 외투와 함께 늦가을 정취를 즐기시되 월요일부터 시작될 올가을 첫 영하권 추위에 대비해 옷차림을 한층 더 두텁게 하시길 바랍니다. 주말 전국 흐린 하늘, 다음 주 초겨울 추위 본격 시작. 주말인 오늘 토요일, 은 완연한 늦가을의 정취 속에서도 하늘은 잔뜩 흐리고 곳곳에 가벼운 비 소식이 이어지겠습니다. 예년 이맘때 수준의 온화한 기온을 보이겠지만 주말이 끝나면 날씨는 급변해 다음 주 초에는 초겨울 수준의 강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13.9도로 다소 선선한 편입니다. 낮 기온은 서울 18도, 대전 13도, 전주 21도 등 전국이 18도에서 21도 안팎을 기록하며 활동하기 좋은 늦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대구 21도, 광주 21도, 부산은 23도까지 오르며 다소 포근하겠습니다. 하지만 구름이 점차 많아지고 일부 지역에서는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최근 동해안을 중심으로 잦은 비가 이어지며 지반이 약해진 상태입니다. 오늘 오전까지 경북 남부 동해안에는 비가 이어지겠고 강원과 경북 내륙 지역에도 오후 한때 5mm 미만의 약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적지만 비가 자주 내려 토양이 포화 상태에 가까워진 만큼 산사태나 낙석, 침수 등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내일 일요일도 전국적으로 흐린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오후부터는 인천, 경기 서해안, 충남 서해안 지역에 비가 오락가락 내릴 전망입니다. 수도권과 충남 내륙에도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으며 반면 동쪽 지역은 차츰 구름이 걷히면서 맑은 하늘을 되찾을 전망입니다. 그러나 일요일 오후부터는 북서쪽에서 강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날씨가 급격히 추워지겠습니다. 월요일 아침에는 서울의 기온이 3도, 화요일에는 1도까지 떨어지며 일부 중부 내륙 지역은 영하권으로 내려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내륙 곳곳에 서리가 내리고 강원 산지에는 올가을 첫 한파특보가 발령될 수도 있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추위는 일시적이지만 강도가 매우 높아 체감온도가 실제보다 5도 이상 낮게 느껴질 수 있다며 갑작스러운 한기 유입으로 호흡기 질환이나 감기 환자가 급증할 수 있다며 건강관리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찬 공기와 함께 대기가 급격히 건조해질 것으로 보이므로 난방기구 사용 시 화재 위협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농작물은 서리 피해를 입지 않도록 비닐 덮개나 보온장치를 미리 점검하고 수도관 동파 방지도 미리 대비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수요일부터는 찬 공기가 점차 물러나며 예년 수준의 가을 기온을 회복하겠지만 낮과 밤의 기온차는 10도 이상 크게 벌어질 전망입니다. 짧은 가을이 끝나고 겨울의 문턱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까지는 늦가을의 온기를 만끽하되 내일부터 시작될 초겨울 한기에 대비해 따뜻한 옷차림과 난방 준비를 철저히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주말과 다음 주 초 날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특히 다음 주 초반은 이번 가을 들어 가장 강력한 찬 공기가 한반도를 뒤덮으며 사실상 가을의 끝이 될 전망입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번 추위가 지나면 전국의 단풍이 빠르게 떨어지고 아침마다 서리가 내리는 등 계절의 무게중심이 완전히 겨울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내다봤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은 월요일 새벽부터 북서풍이 강하게 불어오면서 체감온도가 영하권에 머물겠고 강원 산지와 경기 북부 일부 지역은 영하 5도 안팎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강한 바람이 더해져 실제 느껴지는 추위는 한겨울 수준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같은 기온 급락은 북쪽 시베리아에서 형성된 찬 대륙성 고기압이 빠르게 남하하면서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주 초반 전국적으로 찬 바람이 불고 하늘은 대체로 맑았겠지만 대기가 매우 건조해집니다. 화재 발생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산불 예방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남부지방은 중부보다는 다소 완만한 기온 변화를 보이겠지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도 이상 벌어질 전망입니다. 광주와 대구의 월요일 아침 기온은 3에서 4도, 낮에도 12에서 14도에 머물며 평년보다 낮겠습니다. 부산 역시 6도까지 떨어지며 바닷바람이 더해져 쌀쌀한 체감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청은 다음 주 초반은 찬 공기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예년보다 6에서 8도 정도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서리나 얼음이 관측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농가에서는 노지채소, 과수의 냉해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보온장치를 서둘러야 하며 수도 계량기나 외부 배관은 단열재로 미리 감싸두는 것이 좋습니다. 추위는 수요일부터 점차 누그러지며 한파의 기세가 약해지겠지만 이후에도 기온의 등락이 반복될 전망입니다. 목요일 이후에는 다시 일시적인 포근함이 찾아오겠고 주 후반은 또 한 차례 찬 공기가 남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추위와 완화가 반복되는 전형적인 초겨울 패턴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급격한 기온 변화가 잦은 시기에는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워 감기, 인플루엔자, 기관지염 등 호흡기 질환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외출 시 따뜻한 옷차림을 하고 수분 섭취와 실내 습도 유지에 신경 써야 합니다. 짧은 가을의 끝자락, 이번 주말은 아마도 올가을의 마지막 온화한 주말일 것입니다. 흐린 하늘 아래서도 산책이나 단풍놀이를 즐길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니 외출 계획이 있다면 오늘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일 오후부터 시작될 찬바람과 함께 한파의 문이 열릴 예정입니다. 다가오는 한파에 대비해 옷차림뿐만 아니라 마음의 준비도 필요합니다. 가을의 끝에서 겨울의 문턱으로 넘어가는 지금 따뜻한 한 주를 보내시길 바랍니다.